화성시의 시민들을 위한 특별한 공간을 찾아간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히 화성시 안에 있는 다양한 이음터들을 투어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앞서 코리요 나와주세요. 안녕 코리요, 반가워. 어, 그럼 본격적인 투어에 앞서 이음터가 어떤 곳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화성시 이음터는 마을과 학교 그리고 주민을 잇는 공간으로 마을 주민 누구나 가르치고 배우는 마을 교육 공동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 시민이 다양한 분야의 교육을 받고 창의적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일곱 개 이음터 특화 공간을 통해 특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코리요와 함께 테마별 특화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일곱 개의 이음터 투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코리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동탄중앙 이음터는 시민 여러분의 바램과 아이디어를 현실로 구현하는 메이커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 곳입니다. 쓰리디 프린터, 레이저 커팅 등의 장비 교육과 메타버스, 쓰리디 프린터 모델링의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나뉘어 매주 목요일과 토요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동탄중앙 이음터의 특화 공간인 마이랩 공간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탄중앙 이음터의 특화 사업은 아이씨티 사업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특화 공간은 아이씨티 마이랩의 장비 교육 공간이랍니다. 쓰리디 펜, 쓰리디 프린터, 레이저 가공기, 의류 전사, 유브이 평판 프린터 등 평소에 접하기 어려운 전문 장비들을 사용해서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면 동탄중앙 이음터를 추천합니다. 아이씨티 마이랩 의류 전사 프린터기로 만든 하나뿐인 에코백을 우리 코리요한테 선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코리요. 와! 미래 산업에 대한 꿈을 펼쳐보고 싶은 화성 시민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공간으로 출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음터는 다원이음터입니다. 다원 이음터의 특화 사업은 연극, 영화, 그리고 미디어 사업인데요. 그 중에서도 보여드릴 특화 공간은 화성 시민의 끼와 재능을 미디어로 실현하는 미디어 스튜디오입니다. 바로 이 공간을 활용하여 특화 사업인 문화예술 미디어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화성 시민들이 가진 상상 속 콘텐츠를 실현하는 이곳 마을 미디어 스튜디오. 녹음, 녹화, 크로마키 촬영까지 다양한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이곳에서 여러분의 재능을 마음껏 뽐내보시죠. 문화예술이 특화된 다원 이음터에서 콘텐츠 제작자의 꿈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음터는 송린 이음터입니다. 송린 이음터의 특화 사업은 아이씨티 생태환경 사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보여드릴 특화 공간은 화성 시민이 정보로 소통하고 미디어로 연결되는 일 인 미디어실입니다. 일 인 미디어실은 화성 시민 누구나 이용 가능한 공간으로 평일은 아홉 시부터 이십이 시, 주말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일 인 미디어실은 개인 방송이 가능한 일 인 미디어 장비가 모두 갖추어진 공간입니다. 방송에 대한 꿈을 키워보고 싶다면 송린 이음터를 방문해보세요. 일 인 미디어로 특화된 송린 이음터에서 화성시민 누구나 미디어로 세상과 소통하고 나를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출발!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음터는 동탄 목동 이음터입니다. 동탄 목동 이음터의 특화 사업은 음악, 미술 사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보여드릴 특화 공간은 화성시 악기은행입니다. 화성시 거주 관내 학교 재학생과 직장 재직자라면 누구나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사전 예약을 통해 악기를 대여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곳 화성시 악기은행에서는 최상으로 관리되어 있는 악기를 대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이용 팁! 악기 대여를 위해서는 홈페이지에서 악기 재고를 확인하고 사전 예약을 통해 진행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동탄 목동 이음터에서 원하는 악기를 빌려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악기에 대해 배우고 연주하며 숨겨진 재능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음악과 미술이 특화된 동탄 목동 이음터에서 다양한 예술활동의 기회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띠리링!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음터는 서연 이음터입니다. 서연 이음터의 특화 공간은 목공, 가죽, 패브릭, 그리고 디자인 thinking입니다. 그 중에서도 보여드릴 특화 공간은 화성 시민이 목공, 가죽, 패브릭 체험을 정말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는 워크 스튜디오입니다. 이곳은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공간으로 다양한 분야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돼 코리요, 여기서부터는 위험한 기계가 많이 있으니 이렇게 안전장비를 구비하고 전문 지도 선생님과 동행해야 해. 그중 워크스튜디오 내 목공방에서는 요요 만들기, 동물 자석 만들기 등을 통해 우드월드 운영 시간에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 단계별 목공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우리 지역의 목공 특화 거점 공간으로 성장하고 있는 이 공간, 서연 이음터 워크스튜디오였습니다. 서연 이음터의 워크스튜디오에서 시민 누구나 멋진 작품을 소장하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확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공간으로 출발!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음터는 늘봄 이음터입니다. 늘봄 이음터의 특화 사업은 놀이 문화와 만화 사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보여드릴 특화 공간은 아이들이 호기심과 상상력을 쑥쑥 키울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 늘봄 이음터는 키즈 문화 사업을 중심으로 화성시에 거주하는 만 삼 세에서 팔 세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플레이그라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다양한 블록으로 만들어진 대형 블록 놀이공간과 블록 기차, 대형 미끄럼틀, 트램폴린, 볼풀 등으로 구성된 우리 동네 놀이터. 이곳 플레이그라운드에서 뛰어놀 친구들 늘봄 이음터로 오세요. 늘봄 이음터 플레이그라운드는 화성시 어린이들이 놀이를 통해 다양한 신체 활동을 하며 마음을 튼튼하게 키워나가는 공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공간으로 고고싱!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음터는 호연 이음터입니다. 호연 이음터 특화 사업은 비메이커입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비메이커 공간은 만 오 세 이상 화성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창작 경험을 확대할 수 있는 특화 공간입니다. 비메이커는 상상마당, 창작마당, 나눔마당 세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상상마당에서 상상력을 펼치며 아이디어를 끌어내고, 창작마당에서 아이디어를 구현하며, 나눔마당에서 마을 주민과 제작한 결과물을 공유하는 공간입니다. 화성 시민들의 창의력을 키울 수 있고 지역 주민과의 나눔을 실현할 수 있는 비메이커 공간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음터 특화 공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리오는 오늘 어땠어?
어, 좋았어? 저 역시 오늘 코리요와 함께여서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일곱 가지 각양각색의 다양한 활동과 분야가 존재하는 화성시 이음터. 이음터에서 온 가족과 이웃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여러 특화 사업을 여러분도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 안녕!